안녕하세요, 투니예요. 다이어트 팔백오십육 일차. 어머 어머 어머.
머리 무슨 일이세요?
어제 수영 못했으니까 오늘 너무 좋아하는 진아쌤도 만나고 자유수영 완료했고 저 갑니다. 바로 샵으로 가서 일 잠깐 하고 퇴근하고는 이미 배고프고 녹초지만 헬스장 갈 거예요. 아, 어제까지 대자연 핑계로 아주 푹 쉬었으니까 오늘은 몸부터 풀어. 오늘은 몸에 붓기가 있다면 타파할 예정입니다. 아니, 붓기는 조금이고 살이겠지. 아, 오늘도 육즙이 무슨 일? 나 십오 분 하고 도망쳐. 갈아입을 옷 없는데 자연스럽게 샤워장 가. 가서 씻을게요. 오수완의 오운완까지 자랑하고 과연 오늘은 이게 내 무게란 말이다. 오이, 참외 하나, 파프리카, 참외 떨어져 그릇 꺼내고 참외 입에 넣어주면서 해야 제맛. 파프리카도 넣어줄게요. 오이도 넣어주고 남은 건 냉장고. 양상추까지 넣을 거야. 레몬즙 반 포, 통후추 갈갈, whole grain 듬뿍, 빼빼랑 첫끼 빼빼 타줄게요. 벌컥쇼. 레몬즙까지 싹싹김치. 아, 할 일 다 했는데 세 시 반이다. 지하철 타고 명동. 오늘도 아이쇼핑만. 나 이건 먹어야 돼. 웨이팅 놀랄 필요 없음. 콩국수, 만두, 칼국수, 김치가 킥. 내 건 안 사고 우유 것만. 너무 힘들어. 집 가자고. 만 이천 보 실화냐? 아, 힘들어.